나 거의 3년 만난 남친이랑 결혼 얘기 나오던 중에 시부모님이 집에 한번 놀러와 하셔서 처음 갔거든. 환승 두 번 해서 편도 5시간 넘게 걸렸어. 그래도 새 수면복이랑 슬리퍼 준비해 주신 건 진짜 감사했지. 근데 저녁 준비하시길래 뭐 도와드릴까요? 했더니 어머님이 이제야 묻네 하시더라. 밥상에선 전세대출, 예산, 계획을 줄줄 말하게 해서 면접 보는 느낌까지 들었고 상견례 전에 부모끼리 먼저 만나 약속하자는 말도 나왔어. 식사 끝나자 편의점 다녀와 시키고 치우려니까 오늘은 됐고 다음부턴 해야지. 딱 못 박아. 다음날 가게 인사 갔더니 늦잠 잤어. 너 편했구나 하며 웃다가 갑자기 그 귀걸이 여기 두고 가면 내 코트 빌려줄까? 라는데 무슨 거래야 이게. 집에 오니 남친이 우리가 알아서 할게요 했다더니 어머님이 난 2년은 더 만나봤으면 좋겠어. 신중히 선택해 라셨대. 부동산 시세도 혼자 보고 계시고 나 이 집이랑 결혼해도 될까? 댓글로 red flag 세대차에 남친이 선 긋게 하면 가능. 번호만.